이 남편을 사모한다는 것이 더 분명해지는데요. 자, 한번 들어보십시오. 남편을 네 마음대로 주무르고 씻겠지만 도리어 남편의 손아귀 위에 네가 들어가리라 라고 원죄를 지은 그 모습 그대로 있다 한다면 남편과 아내는 서로 대립하고 싸워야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 안에 들어와서는 그것이 아니라 남편은 아내를 정말 죽기까지 자기의 목숨을 다하고 희생할 때까지 사랑하는 것이고, 아내는 남편을 향하여 순종과 복종으로 남편을 정말 존경하는 것이 맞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수요 예배를 에베소서 5장 22절에서 24절까지를 두고서 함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이는 남편이 아내의 머리됨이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됨과 같음이니 그가 친히 몸의 구주시니라. 그러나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하듯 아내들도 범사에 그 남편에게 복종할지니라. 여러분, 계속해서 아내의 복종하는 것에 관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22절과 24절 역시도 반복하면서 아내가 남편에게 복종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부분에 있을 만큼은 아내의 남편을 향한 복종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다음에는 남편이 아내에게 어떻게 해야 되는가에 대한 부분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아내의 역할, 아내가 해야 되는 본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는데 오해를 하지 않으시길 부탁을 드립니다. 남편이 아내에게든 아내가 남편에게든 성경의 일관된 원칙은 무엇인가 하면 피차에 복종하는 겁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그래서 그 바로 21절에 있는 것처럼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그리스도를 생각하고 그리스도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떠올려 보면서 그의 삶을 생각해 보면서 아내가 남편에게, 남편이 아내에게 피차에 복종하는 겁니다. 서로가 서로를 존중하는 그것이 포인트입니다. 그러나 오늘은 아내가 남편에 대해서 어떤 마음을 가져야 되는가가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이 부분만 먼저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절대로 오해가 없기를 이제 부탁을 드리고요. 그런 차원에서 중간에 있는 23절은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됨처럼 남편이 아내의 머리가 된다는 부분을 강조합니다. 그러면서 그리스도께서 몸, 그 몸의 구주가 되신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가정의 질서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사랑과 순종의 비밀이라는 그 질서를 만들어 주셨는데 질서는 동등하게 이렇게 흘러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모든 법칙은 위에서 아래로 흘러나오는 것으로 되어집니다. 남편과 아내가 서로 피차에 복종하는 것이지만 어떤 부분에 있어서는 남편이 위가 되고 아내가 아래가 됩니다. 또 어떤 부분에 있어서는 아내가 위가 되고 남편이 아래가 됩니다. 둘 다 똑같이 이렇게 하면서 형평을 나누도록, 힘의 균형을 나누도록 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각각의 질서를 만들어 두신 것을 여러분 반드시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떤 부분, 어떤 영역, 어떤 시간들 속에서는 아내가 위에 있고 어떤 시간들 속에서는 남편이 위에 있는 이런 질서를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하는 아내가 남편에 대한 역할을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오늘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이 말씀을 꼭 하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요즘도 넷플릭스와 넷플릭스 맞나요? 넷플릭스나 아니면 심지어 영화가 아닌 그런 다큐멘터리에도 늘 등장하는 하나의 테마가 있습니다. 내용이 조금 그렇지만 여러분 1989년 캘리포니아에서 있었던 하나의 사건인데요. 메넨데즈 브라더스 사건입니다. 아버지도 어머니도 다 같이 메넨데즈라는 성을 갖고 있고 그 사이에 두 명의 아들이 이제 태어났습니다. 근데 이 아들들이 형제가 양부모를, 두 부모를 다 산탄총 뭐 하여튼 그걸로 살인을 하는 아주 충격적인 사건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 사건이 있은 이후에도 넷플릭스나 아니면 다큐멘터리로도 계속해서 벌써 89년이니까 35년 정도가 흘렀죠. 계속해서 이런 이야기들이 흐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문제는 하나의 살인사건이 아니라 사회를 향하여 어떤 아주 엄중한 경고와 또 어떤 자각심을 일으킴으로써 시면서 가정의 어떤 그런 태도가 어떤 방향으로 흘러가야 되는가에 대한 아주 심도 있는 그런 연구와 또 그런 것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런 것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메넨데즈 브라더스 케이스라고 그래서 꽤 유명한 이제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두 형제가 부모를 이렇게 살인을 했습니다. 그러나 처음에는 이것이 마치 강도가 살인한 것처럼 이 두 아들이 꾸몄죠. 그러나 시간이 흐른 다음에 동생이 아마 마음에 굉장히 병이 있었고 그것을 심리 의사와 상담을 하는 중에 이들이 살인을 했다는 것이 이제 들통이 나게 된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모든 조사가 시작이 되었죠. 이때 이 형제들이 일단은 부모의 돈을 갖고 있으니까 그 돈으로 변호사를 샀는데 변호사가 변호하기를 아버지가 자기들을 학대했다, 뭐 성적 학대했다, 아니면 폭력으로 학대했다, 학대했기 때문에 죽일 수밖에 없었다, 이런 식으로 뻗어갔습니다. 그러나 조금 더 시간이 흐른 다음에는 그것이 아니라 뭐랄까요, 유산, 부모의 유산을 노린 하나의 살인사건이었다, 이런 식으로 이제 흘러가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현재 미국 사회에서도 두 가지 큰 내러티브가 있어요. 내러티브. 하나는 학대에 의해서 부모를 그렇게 살인하는 한 내러티브와 또 아니면은 상속, 그 재산 때문에 부모를 살인하는 그런 내러티브가 있습니다. 이 두 가지 내러티브 모두가 다 이 사건 속에 다 포함됐었기 때문에 넷플릭스에도 또 아니면 다큐멘터리로도 계속해서 이 언론과 영화나 이런 곳에서 계속 흘러나오고 있는 그것입니다. 근데 제가 이 사건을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이 사건과 아내의 역할, 비록 자식에 의해서 본인 스스로도 엄마도 역시 총으로 이제 죽임을 당했지만 엄마의 역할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에 대해서 이 사건은 말해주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 사건 자체가 우리에게는 큰 슬픔입니다만 우리에게 어떤 시사점이 있기 때문에 지금 말씀을 드린 겁니다. 평소에 아버지가 가장으로서의 역할을 잘 못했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이제 이 엄마가 항상 남편에 대해서 군시렁군시렁거리고 또 뭐 크게 심한 건 아니지만 약간의 다툼을 하면서 아버지의 어떤 권위가 무너지는 그것을 자식들이 계속 어릴 적부터 계속 보고 온 겁니다. 잔소리부터 시작된 것들이 나중에는 사소한 이제 폭력이나 이런 것으로 뻗어가게 되었고, 나중에는 이제 아버지가 엄마를 그렇게 폭력을 쓰게 되는 그런 식으로 뻗어간 겁니다. 처음 시작은 무엇이었냐면 엄마의 잔소리가 너무 심했고, 그러면서 아이들이 자라면서 느꼈던 것은 뭐냐면, 아, 집안의 가장 큰 어른이라고 할 수 있는 아버지가 힘이 없구나. 아버지의 권위가 약하구나. 그러니 가장 힘 있어 보이는 그 아버지로부터 우리들은 어떻게 보호를 받으실 것인가. 이 세상에 기댈 사람은 아무도 없고 이제 돈이라는 것, 아니면 친구들의 어떤 힘, 때를 이루어서 이루어가는 그런 힘, 아니면 권력, 이런 것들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아이들이 점점 인식하게 되었고, 부모는 자기를 보호할 수 없다는 것을 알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첫 시작이 뭐냐 하면 아내의 역할이 그 집안의 가장으로서의 그 권위를 존중해주고 보호해주고, 혹시나 두 분 사이에 문제가 있을 때에도 이것을 자식에게 넘어가지 않도록 해야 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자식들 앞에서 두 분 사이의 관계가 매우 좋지 않았고, 특별히 엄마가 아버지에 대한 공격이 심하다 보니까 아이들이 어릴 때부터 아버지는 우리의 보호자가 될 수 없어. 아버지는 권위자가 될 수 없어. 아버지로부터 보호하기 위하여서 우리 스스로 힘을 키워야 돼. 이러면서 점점 자라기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근 20대가 점점 가까워졌을 그때에 이들이 이런 사건을 이제 일으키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지금 아내의 역할에 대해서 지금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드린 말씀이 여성분들에게는 기분이 나쁠 수도 있겠지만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 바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설명드리려고 하는 그것입니다. 실질적으로 가정에서 남편과 아내의 역할 중에서 아내는 남편을 존중하는 것이 가장 성경적입니다. 하나님께서 남편을 머리로 세워두셨습니다. 그리고 아내로 하여금 그 남편을 향하여서 순종하고 복종하는 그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성경은 뭐라고 말씀합니까?
아예 아내의 역할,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 예수께 하듯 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교회가 그리스도께 하던 것처럼 교회가 그리스도인 머리 대신 예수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고 교회가 임의로 머리가 되어 생각하게 되면 그것이야말로 낭패가 아닐 수가 없고 그것이야말로 원수 마귀가 좋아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교회가 그리스도께 하는 그것처럼 아내들도 모든 일에 있어서 그 남편에게 복종할지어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두 분 사이에, 남편과 아내 사이에 문제가 있다, 사소한 다툼이 있다 하더라도 절대로 아이들 앞에서는 그것을 보여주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어릴 적부터 아이들은 아빠가 권위가 있고 아빠가 지켜준다는 그런 기본적인 인식을 갖고 있습니다. 그것은 지울 수가 없습니다. 근데 그것이 가장 사랑하는 엄마로부터 공격을 받는 것을 계속 보게 되면 아이들은 매우 불안해지고 우울해지고 자기들을 보호해 줄 수 없다는 것을 느끼게 되면서 나중에는 엄마를, 그 다음에는 아빠를 둘 다를 무시하고 둘 다의 권위를 지우게 되고 결국에는 메넨데즈 같은 사건이 생기게 되는 겁니다. 무서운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잘 지키십시오. 복종을 하시고 순종을 하는 것이 아내의 역할입니다. 교회가 그리스도께 순종하고 복종하는 것처럼 그렇습니다. 오늘 목사님이 고리타분 이야기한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것이 성경에 나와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절대로 잊지 마십시오. 저는 지금 페이퍼를 한 장 들고 있습니다. 이 페이퍼는 2021년도에 제가 시몬의 천지 만물이라는 그 주일신문에 칼럼에 실었던 그 내용 중에 일부분입니다. 이 부분이 꼭 필요한 것 같아서 여러분에게 지금 갖고 왔습니다. 창세기 3장 15절에 보면은 그 이하에 선악과를 먹은 다음에 뱀이 하나님으로부터 심판을 받게 되고 여자도 심판을 받게 되고 그 다음에 아담도 심판을 받는 장면이 나옵니다. 최초의 심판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지금 떨어진 겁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심판에서 뱀은 하나님께서 여자의 후손이 네 머리를 짓밟아 버릴 것이라, 죽일 것이라 라는 아주 무서운 심판을 합니다. 그리고 여자에게도 심판을 하기를 너가 잉태하며 해산하는 수고를 가질 것이고 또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이고 너는 남편을 사모할 것이다 라고 심판을 하십니다. 그리고 아담에게는 8번이나 네가 흙으로 돌아갈 것이라고 말하면서 아담에게는 아무런 희망의 끈도 없도록 하나님이 심판을 하십니다. 뱀은 그래도 여자의 후손과 싸울 수 있는 하나의 조그만 실낱 같은 희망 같은 희망, 사실은 희망이 아니지만 그것이 보이긴 합니다. 여자에게도 여자의 후손이 태어날 것이라는 그 희망이 보입니다. 그리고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짓밟아 버릴 것이라는 그 미래 약속이 조그맣게 희망이 있습니다. 그러나 아담에게는 아무런 희망이 없습니다. 오히려 너 때문에 가시 엉겅퀴와 가시덤불을 땅이 소산으로 끄집어낼 것이다. 너는 종신토록 수고해야 될 것이다 라는 아주 무서운 말을 듣게 됩니다.
근데 여기서 저는 여자에게 했던 말을 좀 집중하고 싶은 겁니다. 왜 여자에게 했던 말을 집중하고 싶으냐? 자세히 보면 그 여자에게는 말이 과연 하나님의 심판일까라고 생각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면 이렇습니다. 내가 너에게 잉태하는 고통을 크게 더하리니. 이 세상의 모든 여자는 잉태하는 고통을 가지지 않나요? 네가 수고하고 자식을 낳을 것이며. 다 그렇지 않습니까? 너는 남편을 사모하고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이니라. 여기서 과연 여자를 향한 심판이, 여자가 힘든 부분이 있는가라는 생각을 저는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오늘 우리 읽었던 본문과 여자의 1절 복종함으로 남편에게 복종하라, 주께서 주이신 그리스도께 교회가 하는 것처럼 그리하라 라고 말씀하시는 부분과 저는 여기 3장 16절에 나오는 창세기 3장 16절에 나오는 너는 남편을 사모하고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이라는 이 부분을 함께 연관지어서 여러분에게 설명을 드리고자 하는 겁니다. 아주 재밌게 너는 남편을 사모하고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이니라 이 부분을 보고자 하는 겁니다. 자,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이니라 이 부분만 보게 되면 아주 남편의 권위가 세고 남편이 무소불위하며 가부장 제도와 같은 그런 엄격한 이런 모습처럼 보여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아, 하와가 여자가 먼저 선악과를 먹었고 그 먹은 이후에 남편에게 주었던 그 어떤 죄의 시작점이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다라고 하면서 다시 남편의 어떤 지배를 받는 그것으로 우리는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될 점은 뭐냐면 너는 남편을 사모하고 할 때 그 사모가 과연 무슨 뜻인가 하는 그 부분을 말하는 겁니다. 자, 뱀과 아담은 결국에는 생사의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큰 심판이 지금 내려졌어요. 아담은 흙으로 돌아가고 뱀은 여자의 후손에 의해서 머리가 짓밟히게 되는 생사의 갈림길에 들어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여자가 남편을 사모한다 할 때 그 사모가 무슨 뜻인가를 여러분 이 시간에 함께 배웠으면 하는 겁니다. 사모한다고 해서 그 남편을 그리워하고 남편 오기를 기다리고 하는 이것으로 충분히 우리는 선뜻 생각할 수 있는데 성경을 많이 연구한 구약학자들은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제가 지금 언급하는 세 사람은 모두 다 유명한, 아주 유명한 학자들입니다. 자, 그 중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창세기 3장 16절은 여자를 향한 하나님의 저주가 맞습니다. 이때부터 남자는 여자를 다스리게 되었고 여자는 남자를 그리워해야만 했었습니다라고 헤르만 군켈이라는 아주 유명한 구약학자가 이렇게 말을 했었죠. 그러나 이 말을 들어보면 마치 여자가 남자에게 종속적으로 속해버리는 그런 것처럼 들려집니다. 상대적으로 여자를 억압하게 되는 그런 분위기가 이루어지죠.
그러니까 엄격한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으니 이렇게 하나님의 저주가 내린 것이나 마찬가지다라고 해석을 했습니다. 헤르만 군켈이라는 사람은. 그런데 또 다른 사람이 있어요. 약간 완화된 입장으로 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근데 이 사람은 어떻게 말하냐면 게하르트 폰라드도 아주 유명한 사람입니다. 폰라드는 이렇게 말합니다. 저주까지는 아니에요. 그러나 선악과 원죄에 따른 결과인 건 맞아요. 그래서 사모한다는 것, 여자가 남편을 사모한다는 것은 남자를 향한 욕망을 말하지요. 저는 이 부분을 좀 봤으면 좋겠습니다. 여자가 남자를 향한 욕망을 말하지요. 여자에게 영원히 해소가 되지는 않겠지만은요 라고 게하르드 폰라드가 말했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 다소 약간은 남자로부터의 어떤 굴욕적인 지배를 받기는 하지만 하나님의 저주까지는 아니다. 그러나 남편으로부터의 다스림을 받아야 된다라는 그런 입장을 지금 게하르트 폰라드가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에 반대해서 남자에게 종속된 견해를 아예 반대하는 구약학자도 있습니다. 클라우드 베스트만이라는 사람인데요. 이 사람도 유명합니다. 이 클라우드 베스트만은 이렇게 말합니다. 처벌이나 저주가 아닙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처벌받았다거나 하나님으로부터 저주받은 게 아닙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저주받았다라고 말하는 사람이 헤르만 군켈, 하나님으로부터 그래도 처벌을 받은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게 게하르트 폰라드입니다. 근데 클라우스 베트만은 그렇게 말하지 않고 처벌이나 저주가 아니라 죄를 짓고서 하나님을 떠난 인간의 모습이 하나님이 이렇게 이렇다라는 것을 말씀하는 것뿐이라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원죄를 지은 두 사람이 결국이 어떻게 됐냐면 남편은 아내를 다스리려 하고 아내는 남편을 사모한다는 건데 그 사모하는 것이 어떤 모습이냐라고 할 때 클라우스 베트만은 약간의 고통스러운 그런 면을 부각을 시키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 클라우스 베트만은 이렇게 말해요. 원시 심판이라는 표현이 여자를 향해서는 어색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약간은 이게 심판이 아닐 수 있지 않겠느냐라고 말하는 거예요. 여전히 고통스러운 여성의 삶을 설명한 것뿐이지 결코 여자가 남자에게 종속되어야 된다는 것을 말하는 것은 아니다라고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어쨌든 이런 구약학자들의 의견을 모두 다 종합을 해보면 그래도 유교 사상에 있는 남존여비, 남자가 조금 존대를 받고 여자가 조금 비천함을 받는 이런 것으로 우리는 떠올려집니다. 그리고 실제 우리의 여러 삶 속에서 보면 여성들은 아주 고달픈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이 맞습니다. 아이를 낳는 순간부터 그리고 잉태하고 해산하고 또 그 이후에 아이를 계속 키울 때 자기 자신을 가꾸기보다는 아이에게 모든 것을 집중을 하는 모습. 그래서 자기의 젊을 때 꿈과 희망을 다 포기해버리고 아이에게 모든 신경을 쏟는 그런 모습들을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출산한다는 것은 위험한 것이고 그 뒤에 고통은 계속 여전하고요. 또 아이와 함께 가정을 꾸려가면서 노동을 해야 되고 또 체력이 남성보다 약한 이런 부분들은 상대적 한계로서 우리가 따져볼 수 있으니까 남성이 조금 존대를 받고 여성이 조금 비천함을 받는 이런 인상을 지울 수가 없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것이 창조주 하나님의 어떤 큰 뜻이냐 우리는 생각해 봐야 되겠죠. 남녀관계의 기본적인 골격은 어쨌든 이 창세기 3장에서의 원시 심판의 모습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갈빗대에서 취하고 뼈 중에 뼈라고 감탄했던 그런 장면들이 창세기 2장에 있긴 하지만, 그래서 매우 그 여자를 소중히 여기는 것이 창세기 2장에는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부모를 떠나서 이제 두 사람이 한 몸을 이룬다는 말씀 자체를 보면 사실은 어떤 그 지배나 남편이 여자를 지배하고 여자는 남편에게 종속되는 이런 것이 아니라 오히려 부모로부터의 독립, 그러면서 두 사람 사이 아름답게 만드는 하나의 책임의 분위기, 독립과 책임의 분위기가 맞습니다. 그러면 우린 창세기 3장을 어떻게 해석해야 되냐 하는 그런 부분들이 지금 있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이미 성경에서 잘 보다시피 에베소서 5장 33절은 그렇게 말합니다. 원시 심판이 원시 심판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가 오신 이후부터는 그 원시 심판이 예수 때문에 무력하게 되어가는 겁니다. 효력을 잃어버린 것을 말하게 되는 거죠. 그러므로 신약 시대에서는 우리가 다르게 봐야 됩니다. 신약 시대에서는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주신 그 말씀대로 보아야 되는 것이 맞기 때문에 오히려 이렇게 보는 것이 맞습니다. 남편은 아내를 절대적으로 사랑해야 되는 겁니다. 자기의 책임을 다하고 자기의 희생을 다하는 만큼의 남편은 아내를 사랑해야 되고, 아내는 남편을 향하여 순종과 복종, 마치 교회가 그리스도께 하듯 또 예수께서도 하나님 아버지를 향해 하셨던 것처럼 그렇게 가야 되는 것이 맞습니다. 그러므로 이 가정에서 보자면 아내는 남편을 존경해야 되는 것이 맞습니다. 이것을 교회와 그리스도의 관계로 성경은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그 원시 심판이 나와 있는 창세기 3장에 남편을 사모한다는 의미는 과연 무슨 의미일까요? 구약학자들이 말했던 어떤 종속과 지배 관계가 아니라 이 한글 성경에서 좀 더 찾아보았으면 좋겠는데 아주 재미있는 것이 있습니다. 무엇인가 하면 한글 개역에서는 너는 남편을 사모하고라고 되어 있지만 이제 조금 바뀌어진 이 한글 개정판에서는 너는 남편을 원하고라고 되어 있습니다. 남편을 사모한다는 것이 아니라 남편을 향한 갈망, 남편을 향한 원함으로 이 한글 개정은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표준 개정 성경을 보게 되면 네가 남편을 지배하려고 해도, 네가 남편을 지배하려고 해도라고 나옵니다. 그러니 남편을 사모한다는 그 기준이 매우 그 남편을 향하여서 어떤 공격적인 부분이 있습니다.
또 공동 번역을 보면 이 남편을 사모한다는 것이 더 분명해지는데요. 자, 한번 들어보십시오. 남편을 네 마음대로 주무르고 싶겠지만 도리어 남편의 손아귀에 네가 들어가리라 라고 공동 번역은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창세기 3장에 나오는 그 원시 심판, 하나님의 심판은 예수가 없는 상황 속에는 엄격한 심판이 내려진 거예요. 원죄를 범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심판이 내려졌는데 아내는 남편을 지배하려 하고 남편도 아내를 그 손아귀에 집어넣으려고 하는 이 양자가 서로 대립하는 관계를 설명하고 있는 것이 바로 창세기 그 3장에 나오는 남편을 사모한다는 그 뜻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 모든 게 이제 결론이 나오는 겁니다. 가정에서 서로가 남편은 아내를 사랑하고 아내는 남편을 존중하고 존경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남편은 아내를 지배하려 하고 아내도 남편을 지배하려고 하는 그 모습이 잘못된 것이다. 원죄를 짓고 나서 선악과를 먹고 난 다음에 이런 현상이 계속 있게 되는 현대에도 지금 인류 모든 나라와 모든 곳과 가정들마다 예수가 없는 곳에는 이런 일이 생길 수 있다는 것을 성경이 지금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동안에 아내의 남편을 기다림 혹은 그리워함의 의미 그것으로 생각했었는데 그게 아니라 남편을 기다리고 남편을 그리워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남편을 마음대로 주무르고 싶어하는 그것, 그게 남편을 사모함이라 그 해석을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지금 제가 한글 번역에서 읽었던 이 모든 것들은 남존 여비나 어떤 종속이 아니라 오히려 대립하는 모양, 서로가 남녀가 동등하다 평등하다, 마치 페미니즘처럼 말이죠. 동등하다 하면서 대립하는 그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한국의 구약학자들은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남편을 지배하고 통제하고 싶어 하며 남편을 자신에게 복종하게 만드는 욕망이 바로 남편을 사모함에 대한 정확한 해석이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또 다른 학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여성의 질투 가득할 만큼 남편을 독점하려는 욕심, 그게 남편을 사모함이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러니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에게 있어서 원죄를 짓고 난 다음에 성경이 우리에게 일러주는 정확한 가정의 모습은 뭐냐면 서로가 서로를 지배하려는 거예요. 아내가 남편을 지배하려 하고 남편은 여기에 질세라 그 아내를 자기 손아귀에 두려고 하는 이 모습이 죄를 지은 인간의 양상, 예수가 없는 가정이 이렇다다 하는 겁니다. 결국 그렇게 하다 보니까 아까 우리가 읽었던 것처럼 1989년에 캘리포니아에서의 그 메넨데즈 사건이 일어났던 것이고, 이 사건은 계속해서 넷플릭스와 또 다큐멘터리도 계속해서 화제되고 있는, 지금까지도 화제되고 있는 그 사건입니다.
학대를 받았기 때문에 살인을 했느냐, 아니면 재산을 더 얻으려고 유산을 상속하려고 상속된 그 유산을 더 가지려고 살인을 한 것이냐 라는 그 문제를 일으키면서 모든 사람들의 테마가 되고 있습니다. 근데 그 테마의 가장 근본 바탕은 뭐냐? 남편과 아내가 서로 대립하는 부분, 서로가 평등하다 하면서 하나님의 뜻이 어겨져 본 그런 부분이 있는 겁니다. 오늘 저는 메넨데즈 사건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여성에게 무조건 남편을 존경해라 하는 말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선은 여성의 역할을 보자. 하나님께서 여성에게 중요해준 그 말씀이 뭐냐라는 것을 보고자 하는 겁니다. 창세기 3장에 그대로 빠져있다 그러면, 하나님의 원시 심판을 받은 모습 그대로 있다 한다면, 원죄를 지은 그 모습 그대로 있다 한다면 남편과 아내는 서로 대립하고 싸워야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 안에 들어와서는 그것이 아니라 남편은 아내를 정말 죽기까지 자기의 목숨을 다하고 희생할 때까지 사랑하는 것이고, 아내는 남편을 향하여 순종과 복종으로 남편을 정말 존경하는 것이 맞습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이 모습이 흘러야 됩니다. 서로가 똑같다, 대등하다 이게 아닙니다. 그렇게 되면 대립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원칙은 뭐냐? 질서를 만들어 두시는 겁니다. 질서를. 모든 질서를 위에서 아래로부터 내려오는 큰 질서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말씀하기를 남편은 아내를 사랑하고 아내는 남편을 존경하고 이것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나 어떤 때는 이것이 위치가 바뀌기도 합니다. 진짜 영적인 것으로 생각하게 되면 아내가 더 위에 있게 되고, 육적인 것을 생각하게 되면 아내가 남편이 더 아래에 있게 됩니다. 이것은 나중에 또 여러분에게 설명을 드릴 겁니다. 그러나 우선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갑시다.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제일 중요한 것은 뭐냐? 아내는 남편을 정말 존경하는 겁니다. 특히 아이들 앞에서는 절대로 남편을 향하여 흉보거나 다른 이야기를 하면 안 됩니다. 남편의 좋은 이야기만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남편은 그에 걸맞게 진짜 사나이다운 가정을 보호하고 아이들을 지켜내고 집에 와서도 그 직장의 일을 말하지 않고 정말 아내를 사랑하는 그 모습을 반드시 보여주어야 됩니다. 멋진 남자가 되어야 되는 것이고 사랑스러운 여자가 되어야 되는 겁니다. 멋진 남편이 되어야 되는 것이고 정말 존경받을 수 있는 그런 남편이 되어야 되는 것이고 사랑받을 수 있는 아내와 남편이 되어야 되는 겁니다. 가장 간단하지만 가장 쉽지만 우리가 누구나 다 알고 있지만 이것이 하나님의 정해놓은 법칙이라는 것을 꼭 아셔야 됩니다. 그러므로 교회가 그리스도께 하듯 아내들이여 남편을 향하여 존경하십시오. 이것은 저의 생각, 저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이 세워둔 아주 중요한 법칙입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남편이 아주 든든한 권위자로 쓰고 여러분을 정말 사랑하는 자로 쓰고 아이들을 보호하는 자로 써서 어떤 세상의 그런 원수의 공격 속에서도 모든 것을 이겨내는 그런 악한 공격으로부터 이겨내는 악에 빠지지 않는 여러분의 가정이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부탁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내의 역할과 남편의 역할을 잠시 보았습니다.
주께서 교회를 사랑하듯 책임을 다하고 희생을 다하고 자기의 목숨을 던졌던 것처럼 남편이 아내를 정말 사랑하고 집안의 아이들을 정말 권위 있게 보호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아내 역시도 남편을 존경하고 사랑하며 또 순종하며 복종하는 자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악한 자가 가정 가정마다 틈타지 못하도록 훼방하지 못하도록 역사하여 주시고 우리 모두는 예수 잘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님 말씀 때문에 주님이 하신 말씀 때문에 하나님이 세우신 큰 법칙 때문에 창세기 3장에 나오는 그 심판을 벗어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설교를 듣는 어느 누구라도 남편을 사모함 그것이 남편을 지배함으로 절대로 뻗어가지 않게 도와주시고 남편도 아내를 억압하려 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오히려 피차에 복종하고 피차에 존경하는 그런 가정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말씀을 받들어 살아가는 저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화감동 교통케 하심이 서로의 피차 복종하고 서로가 서로를 존경하고 아끼는 귀한 가정 이루려 하는 자들 위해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구독과 좋아요는 저한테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